자, 부캐녀 장예원이 왔습니다. 배성재의 텐. 자, 주말 사이 부캐를 받고 돌아와서 <laughs> 이제는 육 개월 안에 결혼을 해야만 하는 장예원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예신 장예원입니다.
네, 자, 예비 신부 장예원 아나운서.
<laughs>
자, 이제는 오 개월하고 삼십 일 남았어요.
아우, 큰일 났어요.
오 개월, 아, 이틀이니까 오 개월 이십구 일 남았죠?
초조해요. 아예 저 지금 초조합니다, 지금.
예, 지금 빨리 만들지 않으면 평생 못하는 저주에 걸립니다.
하루하루가 급합니다. 아, 진짜 그게 그 마니조 언니도 우리 조혜정 작가도 부케를 두 번이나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예, 그래서 지금 못하는 저주에 걸렸잖아요.
어, 그렇게 될까 봐 지금 걱정입니다.
<laughs> 예.
나 부케 두 번이나 받았어.
<laughs> 언니처럼 되는 거야? <laughs> 네.
그 조혜정 작가를 보면서 아, 부캐 저주는 살아있구나.
어, 진짠가 봐요.
진짜구나. 예.
이 저주가 이 정도로 가는 건 줄 알았더라면 저는 받지 않았을 겁니다.
음. 형도 부캐 받았냐고 하신 분이 있는데
그러니까 사실 배디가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.
아니에요.
<laughs>
저희 주변 사람들이 정말 조심스럽게 예원이 누구 결혼해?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해명을 아, 안 해야 돼. 그냥 받은 거예요 라고 하다가 어?
네네.
얘가 나한테 얘기 안 하고 혹시 결혼하나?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희 청취자분들께 해명해 주세요.
아, 정말 아니고요. 저희 아나운서실 사무실에서도 예원이 결혼하냐고 저한테 못 물어보시고 이렇게 수근수근 하시더라고요.
예.
오늘 사무실에서 선배들이 다 저에게 묻고 싶었지만 묻지 못하더라고요. 저 뭐 결혼하냐고. 근데 다른 어떤 선배가 나한테 한번 물어봤어. 다 쉬쉬하고 있었는데 물어봐 주시니. <laughs> 선배들이 다 결혼하니?
단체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서 있는데 예원이가 갑자기 부케 받으실 분 나오세요. 그랬더니 나가니까 사람들 예원이 결혼하니? 그래서 예? 왜 예원, 예원이 가는 거야?
예원이 결혼해? 정식 오빠가 문자가 왔어요. 진짜 섭섭하다고. 자기한테 왜 결혼하는 거 얘기 안 했냐고 너무 섭섭하다고 문자가 왔어. 진짜 결혼하는 거 아니고 어, 친분으로 정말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받게 됐습니다.
예. 이상화 선수가 뒤로 한 번씩 던졌는데 장예원 아나운서가 안 받더라고요. <laughs> 바닥에 툭 떨어지게.
<laughs> 안 받은 게 아니고 사실 언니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좀 했어요.
네.
우리 좀 어느 정도 던지자. 쉽지 않더라고요. 저도 처음 받는 거고.
네. 스포츠캐스터 입장에서 이상화 선수가 잘 던지진 않았어요.
네. 아, 그쵸?
네, 많이 안, 안 던지긴 했는데 그렇긴 하지만 장예원 아나운서가 부캐녀 입장에서 후다닥 달려와서 받을 만한 노력 자체를 하지 않았다.
약하게 던지더라고요. 네. <laughs> 알죠. 운동신력도 없는 거.
뭐, 뭐였냐면 그냥 딱 선채로 언니 다시 던져 이런 느낌.
아니요. 그럴 리가요.
예.
전혀 아니죠.
부캐 받기 싫은가 보다.
아니, 저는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, 사실.
아,
뭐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게 아닌데 받아도 되는 건가.
예.
그 이상화 선수에게 물어봤거든요.
그러니까요. 저도 부캐 받으러 혼자 나가시길래 지금 사진 찍으려고 이제 뒤에서 박수 부대처럼 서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.
주변에 사람들이 다 물어보는 거예요. 저한테.
<laughs> 다, 다, 다.
예원 씨가 결혼해요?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그러는데 부캐를 받을 보통 그 정도면 다이빙 캐치하려는 노력이라도 보여줘야 되거든요.
<laughs>
미동도 하지 않는 걸 보면서 아, 부캐의 저주를 피하고 싶구나.
모두 절 보시면서 모르는 분들도 축하해요, 축하해요 이러시더라고요.
네. 아, 누가 축의금 주려고 하시던데. <laughs> 미리.
축하해요, 축하해요.
예. 자, 육 개월이면은 여러분 카운트가 되시죠?
어, 눈물 날려 그러네.
네. 내년 봄 전에 장예원이 가지 않으면 영원히 못하는 저주에 걸려.
네. 네.
그럼 영원히 배텐해야 되는 거예요?
육, 아, 육 개월 뒤에 다시 얘기하시죠.
갱신하겠다?
예, 갱신하겠습니다.
어, 그 갱신설 너무 믿으면 안 돼요.
아니, 누구든 가겠죠, 주변에.
예. 아, 육 개월이면 총선 때네라고 하면서 그때 가라고.
걱정되네요. <laughs>
사월경.
사월에 신부가 돼야 되는데.
예. 뭐 다른 에피소드 있습니까?
아니, 저 진짜 문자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. 결혼하냐고.
배성재 결혼 대 리버풀 우승 대 하나 더 생겼다. 장예원 육 개월 내에 시집 가느냐 안 가느냐.
<laughs> 쉽지 않죠?
네. 아, 그리고 저희가 그 가기 전에 울지 마라 제발.
네. <laughs>
<laughs> 울면 진상 난다.
안 울었어요.
네가 왜 우냐 였는데 뭉클한 장면이 많았어요.
안 울었어요.
그래가지고 예, 저도 찡한데 옆에서 갑자기 <laughs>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야 우냐?
되게 찡한 결혼식이었거든요.
<laughs> 눈을 좀 부라렸더니 안 울더라고요.
아니, 근데 그 상황에서 눈물을 안 흘린다는 것 자체가 제가 배디를 보면서 헉, 안 슬퍼요?
예. 아, 저는 속으로 되게 슬펐어요.
이랬잖아요.
강남 씨가 참 준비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울 뻔했다는 거.
네. 네. 배디 안 울더라고요.
네. 아, 제가 뭘 울어요.
아, 안 울어요.
예. 그 결혼식 끝나고 연경이랑 이렇게 셋이서 커피 한잔 하자고 이쪽 나가서 연경이가 호텔에서 요만큼 갔는데 구리가 되더라고.
구리.
그래가지고 자기 나와 자기 구역이라고 나와서 잘 노는 곳, 나와서 잘 노는 곳, 나와서 잘 노는 구역에 가서 라고 했어 걔가.
음. <laughs> 나왔, 자기 나왔어요. 자기 나왔어요. 아나운서가? 음, 알았어, 알았어.
네, 그래가지고 나와서 잘 노는 곳이라고요.
음. 나와서 놀자 그래서 구리로 가가지고 언니가 여기 내가 나와서 많이 노는 곳이다 해서 카페 가서 <laughs> 커피 이렇게 마셨는데 잘 컸어.
음, 음, 음. 역시 뚠라인 에이스.
내가 에이스지. 커피를 마셨는데 너무 추웠어.
아니 추운데 거기가 경치가 좋다고 연경이가 여기 앉아야 된다고. 그래서 앉아있는데 춥더라고. 그래서 나야 뭐 견디면 되는데 너네가 춥지 않니? 근데 너무 좋은데요? 그래서 커피잔 들고 저 완전 좋은데요?
<laughs> 야, 야외에 있을 일이 없어.
어, 그래가지고 저 완전 좋은데요? 아이스 아메리카노 쪽쪽쪽쪽 하면서 어.
<laughs> 너무 추웠어.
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한 잔 더 주문하면서 안에 자리 있으니까 들어오라고 해.
들어가니까 좋더라고요.
갈까요?
벌써 가?
근데 요새 너무 늦게 가버려서 대충 원래 일찍 가야 돼.
우이 무섭. 우이, 우이 짱 무섭.